어느 날 문득 우체국 택배가 이렇게 왔다. 집배원님이 엄청 진지하게 박참새님이 여기 계시냐고 고개를 갸웃하고 물어보셨다. 참새님도 순간 고개를 갸웃하다가 네, 맞아요 하고 얼른 받아왔다. 그 뒤 집배원님은 엄청 아쉬운 표정으로 돌아가셨다. 이 구역의 이름은 내가 다 아는데 박참새님은 왜 몰랐을까 하는 안타까움 같았다. 누가 보냈을까? 라는 의문과 함께 조심스럽게 열어보았다. 글씨가 새겨진 멋진 유리잔이다.
못 살아.
시원한 맥주 한번 따라보았다. 역시 멋지다. 센스 있는 애청자님이시다. 요즘은 택배가 잘 발달되어 시골 사는 게 큰 불편함은 없다. 천만다행이다고 생각한다. 요즘 뚱이 에너지가 넘치는 것 같아 에너지를 발산하기 위해 운동 장비를 장만했다. 실은 최근 뚱이 허벅지가 나보다 더 두꺼워지면서 시골살이에게 발씨름 도발을 하기 시작했다. 학교에서도 발씨름 왕이 다는 둥, 옆 학교도 다 이겼다는 둥, 거만해져서 교육 차원에서 구매하였다.
항상 사람은 겸손해야 하는 법. 제일 쉽게 겸손함을 배울 수 있는 것이 운동이다. 세상엔 엄청난 사람들이 많다는 걸 알아야 한다.
안녕하십니까. 와우, 샌드백.
이것도 왔어?
네?
헤드기어.
네?
헤드기어도 왔다고.
어딨어요? 아, 저기 있네?
아, 써봐. 아빠 검정색.
오, 신기하게 생겼다. 마지막 안 아픈 거 맞죠? 응. 샌드백 이거냐? 동글동글 돌아, 돌아볼까? 뭐야? 이거 밑에 줄로 목을 해야 돼요?
갑자기 방구 냄새가 난다.
응? 줄로 목을 덮고 몰라, 아빠도 안 써봤어.
뚱이가 스컹크처럼 선제 공격을 한 것 같아 물어보았다.
너 다 먹겠냐? 아니요.
오, 어지러워. 맞으면 아프겠다, 그래도. 한번 해볼까? 유튜브 찍으시게요?
실은 어릴 때부터 이렇게 자주 놀았는데 이젠 헤드기어 씌우고 더 재밌게 놀아봐야겠다.